안녕 여러분, 불의 옥잠이에요. 불의 옥잠. Hi. 여러분들 저는 지금 아파요. 코로나 이제 끝물인데 코로나에 걸렸어. 비언들, 레즈들이랑 놀다가 걸린 거라 괜찮지 않아. 졸라 아팠어. 졸라 아팠어. 그래도 레즈들과 놀았던 그 추억으로 병상에서 견디지 않았어. 나 너무 힘들었어, 얘들아. <laughs> 힘들었어. 자, 여러분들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? 아이씨. 원래는 회사에 있었어요. 회사에서 내가 막 아우 목이 막 근질근질한 거야. <laughs> 근질근질한데. 그래서 말은 해야 돼. 하는데 <laughs> 그래서 간지러워. 그래서 왜 이렇게 사무실에 먼지가 많지 했지. 그리고 왜냐면 나는 이거는 좀 약간 합리적 의심이었어. 왜냐면 좀 지켜봤거든. 아, 목이 왜 이렇게 간질간질하지? 코로나 증상 했는데 목이 간지러운 게 있네. <coughs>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조퇴를 할 수밖에 없겠구나. 그래, 난 이번에 노느라고 반차 마저 다 써버려. 지금 휴가가 연계거든. 이 휴무가 연계. 그래가지고 어떡하지? 하다가 피부가 간지럽네. 아, 이거는 100% 알레르기다. 원래 먼지 알레르기가 있고 회사의 카페트 때문에 먼지가 계속 일어나서 가끔씩 기침이 나고 목이 간지러운데 하필 그날 목과 피부가 간지러운 거야. 아, 올코니 너는 바로바로바로 먼지 알러지. <laughs> 패스 패스 패스. 아, my 휴무 아, 세이프. 요지를 했지. 그랬는데 아, 이제 퇴근하고 그날 농구 수업이 있어. 타닥타닥타닥 나 마이클 조던 이렇게 막 농구 수업이 있었는데 이제 가고 있는데 몸이 막 급속도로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. 막 뭔가 이상하다 몸이. 이게 나 지금 회사에서 끝나고 나와서 이제 먼지가 없는 이 깨끗한 환경을 걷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목이 살짝살짝 간지러워서 이상하다. 지금 여기 고속도시철도 아니 고속도시철도 도시고속철도 아무튼 지하철 공사가 좀 이상한가? 좀 여기 좀 먼지가 좀 많아졌나? 했는데 그래도 이상해. 이거 몸이 좀 이상한 것 같아. 그래서 자가키트를 이렇게 한 움큼 사가지고 이제 가는 도중이었어가지고 농구 수업 도착해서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서 코 하고 요지를 했죠. 뿅뿅뿅뿅뿅 하고 이거 봤지? 봤어. 시간 지났어. 55 minutes later 봤는데 한 줄이야. 뜨든 넌 음성.
더 이상한 거야. 내가 왜 음성이지? 이러면서 계속 의문을 가졌어요. 막 드립으로 내가 왜 음성이지? 수비하면서 내가 왜 음성이, 공격하면서 내가 왜 음성이지? 이랬는데 친구가 자꾸 이지랄하니까 옆에서 언니 음성이니까 음성이지. 그래서 아 그렇지 음성이구나. <laughs> 오케이 이러고 집에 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. 몸이 실시간으로 안 좋은 거야. 안 좋아지는 거야. 그래서 오죽히 막 갑자기 급격히 안 좋아지는 게 느껴져서 그 친구한테 야, 너 지하철 같은 지하철인데 같은 역인데 너 저쪽 출구로 가. 나 이쪽 출구로 갈게. 해서 아예 가라 그랬어. 근데 너무 이상해가지고 또 가는데 와 이거는 양성애자의 느낌이다. 음성, 그 음기가 느껴진 내가 그 오롯이 한 여성이라고는 볼 수가 없어. 이건 양성애자가 된 것 같았어. 이상한 느낌이었거든. 그래가지고 와 집에 가서 다시 해봐야겠다. 집에 가서 바로 해가지고 이거 팍 해서 쪽쪽쪽 했지. 그랬더니 바로 넌 두 줄. 약간 속았지? 두 줄이야. 양성애자 축하합니다. 뿌뿌뿌. 와 그래가지고 와 바로 몸져 누웠다 일어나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<laughs> 빠르게 내과에 가서 이제 죽겠는 거야. 내 차례가 언제 오나 <coughs> 이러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결국에 선생님 앞에 가서 고백을 했지. 아, 저는 코로나인 것 같습니다. 그랬더니 마스크를 벗으세요. 해가지고 마스크 벗고 이거 뭐 여기 여기까지 찌르시는 것 같아. 찌르시고 여기를 이제 콧구멍으로 이번에 또 찔러보시더라고. 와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똑똑똑 하셨겠죠. 그래서 저랑 그 작은 같은 그 자가키트 쓰시던데 돈은 좀 많이 받으시면서 무튼 전문가니까 내가 <laughs> Give me my money, take my money 해가지고 받아보니까 두 줄. 역시 넌 두 줄이야. 너가 쓴 자가키트 용하다. 넌 병원에서 해도 두 줄 해가지고 양성애자 판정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와, 난 이제 여자도 좋아할 수 있고 남자도 좋아할 수 있는 풀이 넓은 그런 그릇이 큰 사람이 됐구나 이러고 집에 와서 누웠지. 누웠는데 생각보다 덜 아픈 거야. 그래서 와, 이 정도면은 7일 동안 자가격리 진짜 지루하겠다라고 생각한 건 경기도 오산. 오산. 왜냐? 존나 아팠거든. <laughs> 바로 지금 몇 시지? 야, 11시. 몇 시지? 11시. 초단위로 죽어갔어요. 진짜 초단위로 죽어갔어. 그래서 진짜 아파서 지루할 틈이 없었어. 꽉 막혀 있었어. 넌 아플 수밖에 없어. 이래가지고 진짜 꼼짝없이 아팠죠. 그래서 알려주고 싶은 건 뭐냐? 레즈비언들은 코로나를 조심해야 돼. 왜냐면 부작용이 정말 정말 커요. 그중에서 나한테 진짜 진짜 컸던 거는 이제 목이 너무 아파서 목소리를 낼 때마다 목이 아픈 거예요. 무슨 압정을 맛있겠다 이러고 막 이런 것처럼 막 목이 너무 아프고 그리고 아프니까 목소리를 낼 때도 아프고 목소리가 나중에 또 안 나와가지고 이제 막 와, 큰일 난 거야. 언니를 언니라 부를 수 없고 여자를 여자라 부를 수 없는 지경에 이르는 거지. 언니, 언니 사랑해, 언니 여자 너무 좋아, 여자. 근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지. 진짜. 그래서 내친 김에 옆방에 엄마가 계셨고 강성 기독교인이신데 커밍아웃을 해버렸어요. 옆방에 난 격리돼 있고 방 옆에서 이제 어머니는 헤테로답게 BTS를 또 열심히 돌려보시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보고 있으니까 우리 정국이랑 뷔 지민이 보면서 <laughs> 하고 계신데 옆에서 제가 진지하게 엄마 나 레즈비언이야. 근데 엄마가 <laughs> 안 들리나 봐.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엄마 나 레즈비언이야. <laughs> 엄마 나 레즈비언이라고 꽉꽉꽉 <laughs> 레즈비언이라고 <laughs> 이래가지고 뭐 목소리가 안 나와. 또 힘들었던 거, 진짜 호흡이 짧아진 게 저는 그게 좀 많이 힘들었어. 나는 진짜 그 병원에 갔는데 가는 길이 <laughs> 그냥 평지를 <laughs> 몇 분 걸어갔는데 <laughs> 이지랄하니까 좀 무섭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얼마나 호흡이 짧아졌냐면 그 양성애자 판정 받은 날 그날 갔다 와서 이제 자기 전에 약 하고 이렇게 잠자기 전에 이제 담배를 좀 폈어. 이렇게 전자담배 해가지고 <laughs> 이지랄하니까 못 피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전자담배도 못 폈어. 좀 짧은 시간이긴 했는데 며칠 동안, 며칠이었지 흡연자인데 며칠 동안 못 폈어. 못 피고 이제 막 뭐 이거 전자담배도 못 필 정도로 호흡이 짧아졌는데 와 진짜 호흡이 짧아졌어. <laughs> 그리고 또 발열이 너무 힘들더라. 발열이 막 열이 팍 1, 2, 3일째는 그냥 막 앞점 먹어 아파 헷갈해 이거 콧물 이거 근육통 못 일어나겠어 무기력증 가슴 답답해 호흡곤란 요 정도였는데 이제 3일째까지 몸이 이지랄을 하는데 급속도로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몸이 안 좋아지니까 얘가 안 되겠다 싶었나 봐. <laughs> 주인님 필살기 하나 써도 되겠습니까? 나는 못 들어서 나 자고 있었거든. 근데 몸이 나 자고 있을 때 물어봤어. 그래서 계속된 묵음은 진짜 진짜 쌉똥이라고 생각하고 발열을 하더라고. 갑자기 우와 조사야 이거 드래곤볼에 나오는 막 카카로트처럼 초사이안 이런 발열을 하는데 죽겠더라고. 내가 언제 허락했어? 하나 죽겠는 거야. 근데 너무 아팠어. 진짜 개 아팠어. 근데 발열을 쫙 하는데 나랑 이제 그 발열을 했던 그 불장난을 함께 했던 발열 걸스들이 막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. 주마등처럼 샥. 영희 샥, 수지, 지수, 철수 이렇게 지나가는데 와, 고통이 3배, 정신적 고통까지. 너 왜 그랬어? 하면서 막 아픈 거야. 왜 그랬어? 막 이지랄하면서 아프고. 그러다가 이제 죽을 뻔도 했어요. 왜 그랬냐. 아까 말했죠. 막 호흡 곤란, 이렇게 호흡이 짧아졌다고. 호흡이 짧아졌는데 <coughs> 호흡이 짧아졌는데 이제 엄마가 아, 우리 딸 챙겨준답시고 매운 핫바를 구워놓고 간 거야. 아침에 씨 해가지고 이제 좀 약간 내가 미후각이 없을 줄 알았나 봐. 약간 매운맛을 약간 독하게 보여주려고 매운 핫바를 칙칙 구워놓고 가셨어요. 근데 맛있어 또 그거. 엄마 어디서 사오는지 모르겠어. 이따 가서 물어봐야지. 그래가지고 이제 밥에다가 같이 올려가지고 싹 비벼 먹으면 꿀맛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막 맛있어요. 근데 매우니까 이게 이걸 하잖아요. 근데 호흡이 딸리니까 못 따라가는 거야. 이 지랄을 하는 거예요. 무슨 진짜 숨 넘어갈 뻔했어. 나 그때 알았잖아. 엄마가 그때 내가 커밍아웃 했을 때 엄마 나 레즈비언이야 했을 때 마음의 귀로 다 들었다는 걸. 저 새끼 뒤졌다. 우리 가문엔 그런 수치가 있을 수 없어. 하고 엄마가 매운 핫바를 구워놓고 갔더라고. 미안하다 딸아. 내 최종 선택은 너의 죽음. 이러고 구워놓고 갔어. 그 정도로 너무 아팠고 지금도 아픈데 아직 나는 이제 곧 다시 회사 가야 돼요. 다 끝났어. 근데 나 이제 아파 죽겠어 가지고 일단 근데 또 열심히 너무 감사한 게 이 말을 드리고 싶었어. 너무 많이 팔로우 해주셔가지고 제가 구독을 많이 해주셔서 아픈 동안 좀 힘이 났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그런 말도 하고 싶었고 일단 코로나 후기 너무 남겨야 될 것 같았어. 왜냐? 레즈비언이 걸리게 되는 경우 커밍아웃을 갑작스럽게 하게 되는 그런 용기가 나는 부작용이 있고요. 그걸 했을 때 가족이 못 들은 척하지만 <laughs> 듣고서 나를 매운 아빠로 죽일 수 있는 그런 존속 살해까지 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병이거든요. 코로나가. 조심하세요. 아! 그리고 언니가 다 아플 테니까 <laughs> 너희는 아프지 마. 알겠어? 아프지 마. 아프지 마.